로또 번호 알려주고 대박나자. 쏘튜브. 로또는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인기 있는 복권 게임입니다. 매주 누군가는 자신의 인생을 바꿀 멋진 기회를 얻기 위해 로또 번호를 구매합니다. 그렇다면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 어떤 로또 번호를 선택해야 할까요? 우선 과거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특정 번호가 자주 등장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 십칠, 이십삼, 삼십이, 사십일 등의 번호는 자주 당첨되는 번호로 꼽힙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운이 중요합니다. 또한 번호를 고를 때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개인적인 의미가 있는 숫자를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로또 번호 분포를 고려해 다양한 숫자를 고르면 더 나은 확률로 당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즘은 여러 매체에서 자신만의 로또 분석 방법이나 또는 영감으로 로또 번호를 알려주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매체에서는 유료 또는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곳의 회원 가입률이나 시청률은 매우 높습니다. 아무래도 로또의 대박을 꿈꾸며 여러 예측에 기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곳에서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분석 기법이나 또는 영감으로 번호를 알려주는 곳의 예측 숫자 개수입니다. 한국의 로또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숫자 중 여섯 개의 숫자가 맞으면 일 등으로 되는 구조입니다. 확률은 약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죠. 이 마흔다섯 개의 숫자 중 약 스무 개의 숫자를 안다면 당신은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아주 높아지겠죠. 로또 번호 중 일곱 개의 번호로 일 등을 완전한 조합을 하려면 일곱 가지의 조합을 해야 일 등 당첨 확률을 보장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만약 열 개의 숫자를 완전 조합을 하려면 이백십 가지의 조합을 해야 일 등 당첨 확률을 보장한다는 계산이 나오죠. 하지만 스무 개의 숫자를 여섯 개의 숫자로 완전 조합을 하려면 무려 삼만 팔천칠백육십 가지의 조합을 해야 일 등 당첨 확률을 보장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한국의 로또 일 회 구매 금액은 십만 원으로 백 조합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즉, 아홉 개의 숫자를 완전 조합으로 해야 여든네 가지의 조합으로 구매 금액 십만 원 이상이 안 됩니다. 로또를 어떠한 방법으로 분석하고 영감을 찾는 것에는 하자는 없습니다. 다만 이를 무분별하게 배포하고 심지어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것은 좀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스무 개 정도의 숫자를 얘기하고 여기에 이번 주 일 등 번호 몇 개가 포함이 되었다고 잘 맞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지금 방송을 하는 제가 만약 아무런 이유 없이 스무 개의 숫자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이번 주 추첨하는 번호와 일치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로또는 예측할 수 없는 게임이며 무조건적인 당첨을 보장하는 공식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참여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춰 행복한 결과를 기대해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대박의 꿈을 향해 오늘도 로또 번호를 확인하고 도전하는 여러분에게 좋은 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누군가는 로또 당첨 번호를 얻기 위해 많은 전략을 세우고 복잡한 계산을 동원하기도 하지만 사실상 로또는 무작위성이 큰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번호를 생성하는 자동 선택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로또 투자에 합리적인 예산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투자는 경제적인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반갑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로또를 구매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공동 구매를 통해 당첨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이고 당첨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로또 번호 선택에서 중요한 점은 즐거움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말고 엔터테인먼트로 즐기는 마인드를 가지면 좋습니다. 언젠가 행운이 당신에게 찾아올 때까지 긍정적으로 꿈을 꾸는 마음으로 로또 번호를 고르는 즐거움을 누리길 바랍니다. 대박을 꿈꾸며 도전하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을 빕니다.